이 그림의 제목은 의강아가의 기도입니다. 그리고 부제가 제발 도와주세요. 근데 제가 이런 그림에 사람 이름을 잘 안 넣어요. 연희 할머니, 그리고 또 누가 있죠? 두 개인가를 넣었는데 지금 여기 세 개째 거예요. 근데 왜 의강아가의 기도라고 제목을 붙였냐면 간절한 마음이 느껴지거든. 저 아가를 보면 간절해. 근데 저랑 토렌셜 하기 전에 영혼의 초상을 그렸는데 저 아가의 마음이 뭐냐고 딱 한마디로 물어봐라. 한마디로 정해라 하면 간절한 기도, 치유의 기도예요. 일단 첫째, 나를 치유해 주세요. 몸이 마음이 아프거든. 아픈 나를 치유해 주세요. 자기를 위한 기도는 세상을 위한 기도가 되지요. 자기가 치유가 됐을 때는 세상을 위해서 마음과 몸이 아픈 아가들을 위한 기도가 되는 거야. 제발 도와주세요 하는 몸과 마음의 아픔을 치유해달라는 간절한 기도가 저 아기의 영혼, 마음의 가장 핵심 포인트예요. 그래서 의강아가의 기도라고 붙였어요. 언젠가 저 아기가 공부가 돼서 깨닫게 되는 날 이 기도가 실현이 되겠지. 이 아기가 세상의 아픈 아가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치유해주는 날이 올 거예요. 그때까지 이 영체님의 사랑으로, 이런 은혜로 본인의 아픈 몸과 마음이 잘 치유돼서 깨달으라고 그린 축복의 그림이자 발원의 그림이자 본인의 영혼의 초상화입니다. 그래서 의강아가의 기도, 간절한 풍요롭고 아름답고 세상을 향한 사랑, 아픔을 치유하는 그런 그림이에요. 제발 도와주세요. 의강아가의 기도입니다.